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롭게 한글 초급반 수업을 맡게 된 조영주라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하고 열두 번 강의를 하게 되겠는데요. 그동안 저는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수업하고 싶어서 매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록 대면 수업은 아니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라도 우리 어르신들하고 함께 이렇게 수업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 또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앞으로 수업할 내용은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업을 계속 어, 기초적인 것은 진행해왔다고 하니까 그 다음 단계로 제가 어, 참고해서 어, 수업을 준비를 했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하게 될 내용은 한글 맞춤법, 예, 완전 정복할 거라서 끝장내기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이 수업을 열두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업을 하게 되면 어떤 수업을 하는데 목표를 가지고 하면 좋겠어서 제가 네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어, 앞으로 수업을 할 때 어, 어르신들이 필요하신 어, 맞춤법에 맞게 문장을 바르게 쓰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보건소나 관공서, 주민센터 같은 그런 장소를 어, 방문하실 때 거기서 하는 일을 잘 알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같이 이렇게 어, 장마가 심하고 한 그런 날씨나 또 그 밖에 우리가 또 휴가 가거나 할 때 날씨가 많이 어, 관계가 되니까 어, 날씨에 대해서 그런 글을 읽고 상세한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 지도, 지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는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이 코로나십구도 끝나고 하면 여행을 가실 수 있으니까 어, 여행 안내문을 읽으시고 이해하신 후에 어떤 교통수단들을 이용하여서 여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목표를 세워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업은 음, 어머니의 손편지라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학습 목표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같은 소리인데, 소리는 같은데 어, 뜻이 서로 다른 낱말을 구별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야 하니까 어, 이것을 목표로 한번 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낱말을 비교해 보는 거, 소리가 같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두 가지 낱말을 비교해 보는 건데, 우리 어렸을 때, 어, 지금은 뭐 냉장고가 다 있어가지고, 어, 뭐 마트에서 뭐 이렇게 많이 팔지는 않는데 가끔, 어, 파는 데 곳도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어, 동네에 얼음 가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얼음을 사다가, 어, 막 또 아빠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톱으로 쓸어가지고, 어, 수박도 이렇게 물에다 담궈 놓기도 하고 시원하게 먹으려고, 그리고, 어, 또 아이스박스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김치도 거기다 보관을 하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 보면은 항상 얼음찜 이래가지고 이 얼음을 썼었어요. 맞춤법에 맞는 말이 아니었던 거죠. 그 얼음은 여기 이 얼음에 속하는 겁니다. 얼음이에요. 얼었다, 얼음이 얼었다, 이 얼었다라는 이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에서 얼음 이렇게 명사 형태로 나오는 얼음 해가지고 강에 얼음이 얼었다. 근데 읽을 때는 우리가 얼음 이렇게 쓸 때는 얼음이라고 쓰지만 읽을 때는 얼음 이렇게 읽었기 때문에 어, 옛날 어르신들이 그냥 어, 얼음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근데 맞춤법에 맞는 말이 아니었던 거죠. 근데 얼음, 옛날에 그 어르신들이 그냥 얼음을 잘못 사용한 얼음은 그럼 무슨 뜻이냐. 이거 좀 말이 어렵기는 한데 중요한 말은 이런 건 다 어부들이 뭐 바닷물과 민물이 맞물린 뭐 이 말은 어려우니까 바닷물과 민물이 이렇게 만나는 그 근처, 어, 얼음이라는 말은 그 근처에 그물을 내렸다 이런 뜻이에요. 얼음이란 말은 그 근처다. 이런, 쉽게 표현하면 이런 뜻입니다. 네. 요거를 구별해서 읽을 땐 똑같더라도 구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머니의 손편지라는 어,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그, 어, 기존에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던 그 교재로 하, 하는 것은 이제 온라인 이 수업으로서는 또 적당하지 않을 수 있어서 제가 어, 그, 그 맞춤법은 그 단계에서 어, 감안해서 했는데, 내용은 제가 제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어, 내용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어, 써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어, 아들이 어, 그동안 이제 공부 계속 해가지고 어, 박사학위까지 따고 어, 전문 연구, 연구 요원으로 어, 군복무를 한 삼 년 하고 어, 이제 군사훈련을 들어가느라고 어, 지금 뭐 어, 나이도 꽤 있고 아이 아빠가 된 상태에서 이제 사 주 어, 군사훈련을 들어가게 됐어요. 논산에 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위에서 이제, 어, 손편지를 쓰라고 시켰는지 그동안 카톡이나 이메일로만 하다가 아, 손편지가 어, 저에게 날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우리 아들이 이제 그동안 또 그 들어가 있는 사 주 동안 안에 우리 아이가 또 생일을 맞아가지고 생일 당일날 제가 미역국도 끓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일단은 급한 김에, 어, 이메일로 먼저 거기 또 사이트에 올리는 그게 있어가지고, 예, 먼저 이메일로 올리고, 그리고는 이제 손편지를 천천히 써가지고, 예, 이제, 어, 그 훈련소로, 어, 보냈어요. 그 내용을 제가 여기다 적은 것입니다. 자, 군사훈련소에 입소한 아들에게, 음, 오랜만에, 어, 정말 오랜만에 썼어요. 손편지는. 손편지를 썼다. 예. 편지 봉투에 아들 이름과 내 이름을 적었다. 예. 우체국에 가서 편지를 붙였다. 예, 붙였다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내용을 공부할 내용, 예, 비교를 해야 될 내용. 자, 이 편지를 읽으며 아들이 위로를 받겠지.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우리가 이 단원에서, 어, 어머니의 손편지라는 이 내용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맞춤법은 붙였다라는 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붙이다와 붙이다가 있어요. 하지만 읽을 때는 똑같이 붙이다, 붙이다 이렇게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말할 때 나는 소리와, 어, 쓸 때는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아들에게 편지를 붙이다 할 때는 붙이다입니다. 그런데 편지 봉투를 풀로 붙이다 할 때는 이 붙이다예요. 근데 아들에게 편지를 붙이다, 이거는 풀로 붙인다기보다는 보내는 상황인 그런 거를 이렇게 받침 없이 붙이다 라고 표현하고, 풀로 이렇게 딱 붙이는 거. 우표를 뭐 옛날 같은 경우는 붙였으면 우표를 붙인다든지 편지 봉투를 풀로 이렇게 붙인다든지 하는 붙이다는 이 붙이다. 쓸 때는 붙이다인데 읽을 때 붙이다, 붙이다 이렇게 읽기 때문에 같은 소리라는 거예요. 소리가 같지만 음, 낱말이 다른 거죠. 자, 연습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훈련소에 있는 아들에게 편지를 뭘까요? 보내는 거죠. 풀로 붙이는 게 아니죠. 어르신들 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죠. 예, 어르신들 벌써 맞췄을 거예요. 예. 편지를 붙였다. 예, 우리 어르신들이요, 어렵고 뭐 좀 난이도가 높은 그런, 어, 것들은 아우, 이해를 잘 안 돼가지고 아우, 책 덮으면 잘 모르겠어 하시면서도 아들 이런 말 나오면은 어려워도 아유 내가 이거는 해야지 해서 써먹어야지 이러면서 열심히 하시는 걸 제가, 어, 강의를 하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다른 건 다 잊어. 오늘 수업한 거 이런 거 다 잊어버렸어. 하지만 요거하고 요거는 어르신들이 평소에 많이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아, 내가 요거 두 개는 내가 기억한다. 예. 그렇게 요거 두 개만 기억하셔도 오늘 수업, 예, 다는 다 알고 계시는 거거든요. 예. 다 알면 좋지만 아니면 내가 오늘 두 개라도 확실하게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아들에게 편지를 붙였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거는, 아유, 아들만 있나요? 요즘은 딸이 더 좋아요. 아들은 그저 든든하니 울타리지 뭐 살가운 데가 있나, 내가 어, 힘든 거 있으면 뭐 알아주길 하나. 딸이 그냥 가려운데 긁어주듯이 그냥 엄마 어쩌지 하면서 어? 얼마나 살갑게. 딸이죠. 딸이 최고죠. 시집 갔어. 근데 얼마나 어, 아쉬워요. 잘 살기만 바랐지만 그래도 하여튼간 시집간 딸에게, 아유, 요즘은 김치 다 해서 줘야 돼요. 엄마가. 딸은 그냥 그동안 공부들만 하고 뭐 직장생활하고 그러라고 김치를 뭐 그냥 담근 줄을 알아. 그냥 먹지도 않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우리 딸은 참 김치를 잘 먹거든요. 예. 오늘 아침에도 김치 해서 차려, 밥상 차려더니 먹고 출근했어요. 시집, 얘가 시집을 갔어요. 그럼 내가 맨날 이렇게 오늘처럼 밥상 차려서 먹고 출근시킬 수가 없잖아요. 김치를, 예, 소포로 어떻게 할까요? 소포로, 예. 이거 풀로다가 붙이는 게 아니죠. 예. 소포로 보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붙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즘은 며느리를 이렇게 해주면 좋아해요. 소포로 붙여야 돼요. 갖다가 준다 뭐 이러면 귀찮아해요. 예. 요즘은 그저 자기네들끼리 효도의 관념을, 예, 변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어, 그냥 어디 남들처럼 남의 애들처럼 어, 남 어떤 뭐 뉴스에 나는 것처럼 사내 마네 애들을 키우네 마네 이런 것만 아니고 자기네들끼리 재밌게 애들 키우면서 애 교육 잘 시키고 잘 살면 나한테 잘하든 못하든 그거 따지지 말고 무조건 아우 효자다, 효녀다, 우리 며느리 착하다. 어. 효도의 개념을 변화시켜야 돼요. 네. 저는 일찌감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김치를 며느리도 소포로 붙여주면 딸처럼 생각하고, 예, 좋아해요. 딸은 갖다 줘도 좋아하고 소포로 붙여도 좋아하지만 며느리는 갖다 주는 것보다는 소포로 붙여주면 어, 일 등 시어머니예요. 예. 그게 효도예요. 자기네들 재밌게 잘 살면, 그저 사랑하고 잘 살면 그게 효도거든요. 나는 또 나대로 일하면서 이렇게 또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응? 공유하면서 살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볼까요? 교실 문 앞에 수업 시간표를 어, 교실 문 앞에다가 수업 시간표 붙여놓으면은 아 뭐가 뭐 있고 뭐가 뭐, 뭐 있고 아 요번에는 이거 신청했는데 다음에는 이것도 신청해볼까 이러면서 어르신들이 보고 어, 수업 어, 시간을 맞춰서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표를 이거는 보내는 게 아니죠. 문 앞에다가 이렇게 어, 붙여놓으면은 어르신들이 참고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풀로 붙이는 것처럼 요즘은 뭐 테이프로도 붙이고, 예, 이렇게 붙였다, 붙였다 이걸 사용해야 되죠. 자, 저도 이제 이 나이에 예, 뭐 강사 일 하려면 이력서를 또 넣어야 되죠. 예. 또 뭐, 뭐 어르신들도 뭐 요즘은 뭐, 어, 뭐 코로나십구 뭐 위기 상황에서 뭐 희망 일자리 이래가지고 동사무소에서 그거 모집하고 막 그러던데, 그런데 또 필요하면 또 이력서를 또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사진 없이 뭐 블라인드 채용이니 뭐 이런 거, 예, 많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대부분 사진을 붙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력서에다가 사진을 붙였다. 예, 요즘은 뭐 이메일로도 이렇게 뭐 접수하고 그러지만 또 어, 어디에서는 꼭 방문 이렇게 출력 다 해가지고 사진 붙여서 방문 접수해라 이런 데도 가끔 있어요. 그리고 동사무소 같은데 뭐 신청하려면은 가서 방문 접수하는 경우도 인터넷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 방문해서 접수하는 경우도 꽤 있어서, 자, 사진을 풀로 붙이는 거니까 예, 붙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붙였다. 읽을 때는 이거랑 똑같이 들려요. 하지만 쓸 때는 우리가 붙였다로 써야 돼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글 맞춤법을 충실하게 잘 수업 듣고 잘 배워놓으면 이런 거에서 같은 소리로 나지만 이런 거를 정확하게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자 같은 거 이렇게 보내실 때도 가끔 이렇게 문자 오는 거 보면은 이렇게 그런 맞춤법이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이거 배우시고 난 다음에 이런 맞춤법에 딱딱 맞게 자신 있고 당당하고, 예, 어, 또 특히 은행 같은 데 가서도 이제 혼자서도 모든 거를 잘 처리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어르신들한테 좋은 소득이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공부 많이 했어요. 어, 뭐 아들 얘기도 나오고 딸 얘기도 나오고 뭐 공부 많이 했는데, 아유, 책 덮으면 나는 수업 시간은 재밌게 잘 듣는데 끝나고 나면은 생각이 안 나. 어, 이러시는 그 자, 당연한 거예요. 뭐 청소년들도 그러는데 우리 어르신들 뭐 근데 이제 어르신들 되면은 어, 기억 오래 하는 것보다 이해도가 빨라서, 저도 공부를 해보니까 이해도가 빨라져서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것 중에 요거는 꼭 집어서 요거는 꼭 기억해요 하는 것만 제가 딱 정리를 해드렸어요. 다른 거 뭐 이것저것 뭐 김치 얘기도 나오고 뭐 소포로 붙이는 얘기도 나오고 아들 군대 간 얘기도 나오고 그런 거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오늘 기억해야 될 거 딱 예, 네 가지만 예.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첫 번째는 아까 뭐라 그랬죠? 얼음이 어는 거는 얼었다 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어, 그 동네 아저씨들이 얼음찌 이렇게 갖고 쓰는 거, 그거 맞춤법 틀린 음, 내용과는 다르게 얼음 이렇게 한다 그랬어요. 어르신들이 기억하기 좋으려면 아, 요거랑 요거랑 아, 이것도 같고 저것도 같고 막 이렇게 혼란, 혼란이 올 수 있는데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으냐면 얼음이 얼었다. 강에 물이 얼었다. 물이 얼었다. 얼었다에서 얼음이 된 거라는 거. 얼었다라는 동사에서 얼음 이렇게 명사로 된 거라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이게 혼란이 덜해요. 오래 기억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얼음은 뭐 이런 어려운 말은 빼고라도 그냥 예 민물과 바, 바닷물이 이렇게 만나는 그 근처쯤에 그물을 던졌다. 근처 정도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빈도수라고 보면 언어는 빈도수가 중요한데요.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많이 사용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이게 많이 사용하니까 어르신들은 이거를 중점적으로 어, 아시고 요거는 그냥 이해하는 정도로 하시면 어, 혼란이 덜하니까 그렇게 어, 혼란 겪지 않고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다음에 붙이다. 아까 붙이다는 편지를 붙이다 할 때 붙이다를 했어요. 보낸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 붙이다를 사용한다고 했어요. 요거는 사용하기가 어, 쓰기도 편하고 읽기도 편하고 어르신들이 좀 편해요. 만약에 저는 이제 외국인들한테 한글을 가르친 적도 있는데 외국인들도 이런 거가 좀 어, 편하게 생각할 거예요. 받침도 없고 편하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요 말하고 같이 나오면 요거는 좀 어려워할 수 있다는 거죠. 외국인들도. 어르신들도 어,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어, 우리는 이제 우리말 내국인이고 우리말이니까 어, 편지를 붙이는 거 외에 풀로 붙이다. 어, 쓸 때는 붙이다인데 읽을 때는 우리말은 이렇게 요, 요, 요 받침이 여기로 올라가 가지고 또 이게 어, 뭐 어떤 어, 음운 법칙에 의해서 치로 바뀌는 그런 음운 현상이 있어요. 그런 것까지 다 이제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예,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읽는, 읽는 소리하고 어, 쓰는 것과 좀 다른 게 있다는 그런 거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붙이다로 쓰지만 읽을 때는 풀로 붙이다 이렇게 읽어요. 근데 쓰임이 이렇게 풀로 붙이다 할 때는 요 붙이다로 쓰임이, 쓰임이 있고 또 어, 읽을 때는 어, 이거랑 같은 소리로 붙이다로 읽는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제가 복지관에 처음에는 제가 주민센터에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어, 학습을 시작했는데, 주민센터나 또 평생 학습을 하는 뭐 수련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어르신들을 어, 함께 수업을 하다 보면 어떤 기관의 어르신들은 특성이 있으셔요. 그래서 어, 학교처럼 꼭 숙제를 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래야지 집에 가서 또 어, 여기서 왜냐면 공부하고 가면은 집에 가면 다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수업하러 오면은 또 아, 저 얘기를 했나 하고 막 생소하게 그렇게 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걸 본인들이 인지를 하시고 선생님 숙제를 꼭 내주세요. 그리고 숙제를 또 이렇게 검사해가지고 제가 빨간 펜으로 이렇게 해, 해주면 얼마나 또 소녀처럼 이렇게 어, 반가워하시고 좋아하세요. 그래서 과제를 제가 내드리는 거예요. 어. 자, 복습을 해야 되죠. 배운 거를 복습을 해야지 어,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어, 수업했던 내용은 소리가 같은데 뜻이 다른 그런 낱말들을 우리가 뭐 붙이다, 붙이다 뭐 이런 걸 배운 거예요. 그래서 글, 이번에는 저, 지난번에는 소리였는데 이번에는 글자가 같아요. 글자 모양이 모양이 같아요. 아까는 붙이다, 붙이다, 붙이다 이렇게 모양이 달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글자 모양이 같아요. 하지만 뜻이 달라요. 모양이 같은데 뜻이 달라요. 어떤 걸까? 되게 막 공부를 그래도 막 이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 옛날 어린 시절에 하고 싶, 할 수 있었을 때 어, 하지 못했던, 여건상 하지 못했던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공부에 대해서 어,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뭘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이제 여러분들 교재하고도 제가 그 단계를 맞춰서 한 거기 때문에 내용은 물론 조금 다르겠지만 어, 단계를 맞췄기 때문에 그 기존 교재를 한번 보셔도 예, 이해가 빠를 거예요. 예, 그래서 한번 예습하고 오시면 저랑 수업하기가 훨씬 이해하기가 빠르십니다. 자, 그 다음 차시에는 어, 궁금하셨던 거 같은 글자인데 뜻이 다른 구별해서 사용하는 이런 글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예, 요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번에 아, 그 다음 수업에 어, 인용을 하는 거는 요 풀, 풀 줄기가 뭐 우리 줄기와 가지가 없거나 연해서 어, 한 해를 지내고 죽는 식, 식물, 어, 우리 풀 이런데 풀밭, 어, 이런 풀이 풀이죠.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풀은 무엇을 바르거나 붙이는데 또는 어, 피륙대를 빳빳하게 하려고 먹이는데 풀 먹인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는 끈끈한 물질들, 그런 거, 물질을 어, 또 풀이라고 하거든요. 자, 모양이 똑같아요. 글자 모양이. 그런데 뜻은 다른 거예요.
또 가사도 있고 교정도 있고, 예, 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또 아주 쉽게 뭐 할 수 있는 거, 뭐 여러분들 기존 교재를 좀 활용하시면 뭐 밤, 밤, 뭐 눈, 눈, 음, 그렇죠? 어, 뇌, 하늘에 내리는 눈, 아니면 어, 사람 몸에 있는 눈, 뭐 깜깜한 밤, 먹는 밤, 뭐 이런 거, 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먹는 배, 어, 타는 배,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여기 제가 쓴 거 외에 교재에서도 보시고 또 다른 데서 또 옛날에 또 어, 여러분들이 알고 기존에 알고 계시던 그런 것들이 있으면 함께 어, 발표도 하고 공유하면서 그렇게 수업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함께 수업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